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월 1일 목요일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가 오늘 우리들의 걸음 가운데에 가득히 내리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총의 말씀은 신명기 16장 18절로부터 17장 13절의 말씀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각 성에서 네 지파를 따라 재판장들과 지도자들을 둘 것이요 그들은 공의로 백성을 재판할 것이니라. 너는 재판을 굽게 하지 말며 사람을 외모로 보지 말며 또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지혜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인의 말을 굽게 하느니라. 너는 마땅히 공의만을 따르라. 그리하면 네가 살겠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을 차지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쌓은 제단 곁에 어떤 나무로든지 아세라상을 세우지 말며 자기를 위하여 주상을 세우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느니라. 흠이나 악질이 있는 소와 양은 아무것도 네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지 말지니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한 것이 됨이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어느 성중에서든지 너희 가운데 어떤 남자나 여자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그 언약을 어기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것에게 절하며 네가 명령하지 아니한 일월 성신에게 절한다 하자. 그것이 네게 알려짐으로 네가 듣거든 자세히 조사해 볼지니 만일 그 일과 말이 확실하여 이스라엘 중에 이런 가증한 일을 행함이 있으면 너는 그 악을 행한 남자나 여자를 네 성문으로 끌어내고 그 남자나 여자를 돌로 쳐 죽이되 죽일 자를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의 증언으로 죽일 것이요 한 사람의 증언으로는 죽이지 말 것이며 이런 자를 죽이기 위하여는 증인이 먼저 그에게 손을 댄 후에 뭇 백성이 손을 댈지니라. 너는 이와 같이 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네 성중에서 서로 피를 흘렸거나 다투었거나 구타하였거나 서로 간에 고소하여 네가 판결하기 어려운 일이 생기거든 너는 일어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실 곳으로 올라가서 레위 사람 제사장과 당시 재판장에게 나아가서 물으라.
그리하면 그들이 어떻게 판결할지를 네게 가르치리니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그들이 네게 보이는 판결의 뜻대로 네가 행하되 그들이 네게 가르치는 대로 삼가 행할 것이니 곧 그들이 네게 가르치는 율법의 뜻대로 그들이 네게 말하는 판결대로 행할 것이요 그들이 네게 보이는 판결을 어겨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 것이니라. 사람이 만일 무법하게 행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서서 섬기는 제사장이나 재판장에게 듣지 아니하거든 그 사람을 죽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제하여 버리라. 그리하면 온 백성이 듣고 두려워하여 다시는 무법하게 행하지 아니하리라.
본문은 재판장이 재판을 바르게 하기 위한 규례를 소개합니다. 공의를 따르며 뇌물을 받지 말고 판결하기 어려운 경우는 상급 재판을 진행하게 하였죠. 그럼 공의만을 따르라 살펴볼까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의 땅에서 공의로운 공동체를 이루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각 성읍에 재판장들과 지도자를 세워 송사가 있을 때 재판을 공정하게 하도록 하셨죠. 공정한 재판을 위해서는 뇌물을 받지 말아야 합니다. 뇌물은 재판을 굳게 하기 때문이죠. 재판 규례 중간에 우상숭배를 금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재판 규정을 말하다가 웬 우상숭배 이야기일까 생각할 수 있죠? 생뚱맞은 것 같지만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상숭배는 탐심에서 나오고 탐심의 우상숭배가 있게 되면 당연히 사회의 공의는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공의로운 사회는 바른 신앙과 분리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탐심을 부추기는 우상숭배를 척결해야 하죠. 내가 속한 신앙 공동체는 탐심의 추구를 유발하는 기복 종교에서 부의 나눔, 즉 경제적 공의를 위해 오직 하나님의 공의로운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고 있는가 살펴보십시다. 그리고 우상 숭배하는 자를 처단할 때는 두세 증인의 증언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억울한 희생자를 막을 수 있기 때문이죠. 이처럼 하나님은 판결의 공정성을 위해서 세부적인 지침을 말씀하십니다. 일상에서 우리는 한 사람의 말만 듣고 그릇 판단할 때가 많지 않습니까? 공의를 이루기 위해 양편의 말을 다 듣고 판단하는 것이 옳지 않을까요? 성읍에서 판결이 어려운 경우에는 중앙성소의 레위 제사장과 상급 재판관에게 사건을 위탁하여야 합니다. 한 번 더 신중히 재판함으로써 공의로운 판결을 하기 위해서이죠. 판결이 나면 그 결정에 순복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와 질서를 따르는 것이죠.
함께 소리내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가 공의로운 곳이 되기 원합니다. 송사가 없을 수는 없지만 서로 화목하고 서로 나누게 하시고 분쟁이 있을 때는 공의롭게 판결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옵소서. 탐욕을 채우기 위한 우상숭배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예배하며 공의와 정의의 말씀을 실천하고 나누고 베풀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